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성경에 예수님께서 12 사도를 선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신의 뜻에 따라서 12 사도를 선택할 수 있었겠지만 그분이 선택하기 전에 뭘 하셨냐면은 예수님께서 기도하러 산으로 가셔서 밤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셨다. 그분이 12사도를 선택하실 때 하기 전에 밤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셨다. 이 말은 자기 뜻대로 12사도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원함을 따라서 12사도를 택했다는 것이죠. 사람의 뜻도 아니고 사람에게 물어본 것도 아니고 자기 스스로 선택한 것도 아니고 오로지 아버지께 기도하셨다는 말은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밤새도록 기도함으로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12명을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12를 선택하셔 사도를 하셨는데 이 사도란 말이 뭐냐면은 사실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사도. 그래서 자기 뜻대로 사도를 택했다면은 그것은 뭡니까? 자기가 보내신 자의 위치잖아요. 그러나 그분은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께 기도하셨죠. 그 말은 뭐냐면 자기는 보내심을 받은 자의 위치로 자기의 뜻은 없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사도를 선택하셨습니다. 그 말은 이러한 사도, 12명의 사도들이 있죠. 베드로부터 시작해서 쫙 사도 있는데 이 사도를 의 본이 되셨다는 말이죠. 자기가 사도로서 보내심 받은 자로서 이 사도들을 사도를 선택하셨다는 것은 그분이 먼저 이 사도의 위치, 보내심 받은 자의 위치를 취해서 아버지께 기도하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위치를 취하셨습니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분은 보내신 자, 그분 스스로 하지 않으시고 아버지를 의지하고 아버지의 뜻을 구하고 보내심 받은 자로서 그런 위치로서 제자들을 고를 때, 사도를 선택할 때 그런 위치를 취하셨습니다. 찬양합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 중에서 딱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도 나오고 쭉쭉쭉 나오죠. 야고보도 나오고 시몬, 야고보 형제 유다, 그리고 뭐나 배반자가 된 가룟 유다. 내게 배반자가 된 가룟 유다. 그분 스스로가 택했다면 유다를 택했습니까? 누구냐면 배반자가 된 가룟 유다를 택했습니까? 성경에 딱 나오죠. 이 택할 때 이미 배반자가 된 가룟 유다가 딱 나옵니다. 그것은 그분이 스스로 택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이 유다를 택해라 할 때 그분은 아멘 하셨다는 것이죠. 그분이 선택하지 않으셨다는 거죠. 그리고 아버지가 이 유다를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이 배반자가 될 줄 알면서도 그분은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유다를 그분의 12사도 중에 한 명으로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12사도를 선택하는 그 장면을 볼 때 그분이 우리의 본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본이시고 <clears throat> 또한 보내심 받은 자의 위치에 처한 우리의 원형이시죠. 우리가 이분을 누리고 누리고 누린다면, 이분이 우리 안에 사신다면 우리도 보내심을 받은 자로 살 수 있겠지요. 자신의 뜻에 따라 살지 않고 아버지의 뜻을 위해서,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자가 되겠지요. 이러한 본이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